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일본 경제침략대책특별위원회 간사 오기형입니다. 어, 오늘 간단한 브리핑 하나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나라를 백색 국가에서 배제하는 내용의 일본 어, 규정이 발효됩니다. 일본은 우리나라의 전략물자 관리 통제 시스템에 대해서 신뢰할 수 없다고 여전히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나라는 어, 전략물자관리원이 그제인 이십육 일 미국 관련 기구와 함께 전략물자 관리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한미 간의 전략물자 관리 시스템에서 상호 신뢰하고 협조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오늘부터 일본 규정에 따라 일본은 전략물자의 경우에 우리나라에 대한 수출을 비백색 국가와 같이 규제할 것이고, 비전략물자의 경우 이중용도 품목의 경우에도 어, 다양한 어, 규제 대상으로 해서 사안별로 점검 규제할 거로 예상을 합니다. 양국 간의 무역 규제로 인한 일본의 도발로 인한 그 불확실성이 여전히 예, 유지되고 있다는 점 지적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일본특위는 어, 그래서 다음 주부터 한 달 동안 즉각 대체 가능한 품목에 대한 수입 다변화, 국산 대체를 위한 구체적 정책을 추진하는 기간으로 설정하고 정부와 함께 추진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즉각 대체란 약 삼 개월 내지 일 년 내에 수입 다변화가 가능하거나 국산으로 대체 가능하는 그런 품목에 지칭합니다. 일본과의 거래에서 즉각 대체 가능한 품목의 거래 규모는 약 십조 원 정도인 것으로 저희들은 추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민주당은 정부의 이러한 수입 다변화, 국산 대체 지원을 위한 창구를 보다 어, 완비할 것을 촉구하고, 이 시스템 구축과 함께 어, 구체적인 점검 활동을 함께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